안녕하세요. 골든서퍼 임정 멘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나스닥 급등 그리고 골드 급등 5일 대응 준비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 건데, 와, 나스닥 이거 어제 저녁에 제 방송 들으신 분들, 방송 아니고 제가 카톡에도 막 올려드리고 했었는데, 이게 지금 어제 데이 트레이딩 상에서도 일단 매수 대응 정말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전반적인 흐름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나스닥 11,500포인트 예상을 합니다. 11,500포인트까지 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은 지금 우상향 그래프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일단 나스닥의 트렌드는 현재 상승 트렌드를 일단 현재 이끌어내고 있다. 일단 위로 제가 봤을 때는 계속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요. 물론 이제 오늘 금요일이라서 오늘 8월 7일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조정 한번 주지는 않겠나 보는데, 주더라도 주면 thank you 매수로 5일선에서부터 일단 매수로 가는 게 전 좀 좋아 보이고요. 1차적으로 11,500을 보지만 좀 더 길게를 본다면 12,000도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앞전에 매수했던 15,000, 14,000 여기 매물대는 와, 이제는 뭐 저점이 돼버리고 있어요. 여긴 저점이 돼버리고, 두 번째 매수 시점 1750 매물대였는데 여기도 일단 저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일단 다 사서 수익은 냈어요. 수익은 냈는데 어쨌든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어제도 제가 브리핑 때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이 앞전에 이 고점 매물대가 11,058이었거든요. 근데 거기를 매수 시점으로 볼만하다. 11,100 돌파하면은 급등 나온다. 이렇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어제 어떻게 됐어요? 11,051에서 지지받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게 제가 저번에도 계속 말씀드린 게, 저항선이 돌파가 되면은, 자, 저항선이 이렇게 있었잖아요. 저항선이 돌파되면은 이 자리는 지지로 바뀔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보통 저항선이 돌파가 되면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그러면서 급등을 나타내거든요. 반대로 지지선이 무너지면 저항선이로 바뀌면서 이제 급락이 나오겠죠. 그래서 어찌됐건 늘 얘기했다시피 상승 트렌드이기 때문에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매수로 따라 붙자, 이렇게 일단은 전 좀 추천드리고 싶고, 다만 이제 들어간다면 한 11,150 정도부터 슬슬 매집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두 번째로 좀 봐야 될 종목이 이제 골드예요. 골드. 우와, 골드는 그러니까 나스닥이 골드처럼 갈 수도 있다 좀 보거든요. 나스닥이 골드처럼. 그래서 이제 뭐 골드야 뭐, 하여튼 뭐 우리가 중간중간 매수 대응해서 좀 먹긴 했는데 중간에 팔아서 그렇지 수익은 수익입니다. 근데 어쨌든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일단 뭐 오늘 또 조정을 주는 척 하다가 또 모르지, 또 오후에 가서 올라갈지. 근데 어찌됐건 일단은 정확한 거는 상승 추세란 거죠. 그래서 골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앞전에 우리가 이제 올 5월, 7월, 6월 막 이럴 때도 계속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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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는데, 와, 만약에 제가 이거 사놓고 좀 모르고 있었다면 진짜 대박 먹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000틱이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3600만원 정도 수익이 나는 거거든요. 그것도 한 몇 주 만에, 한 달도 안 된다. 그죠? 어찌됐건 일단 2100에서 골드 같은 경우에는 저항이 조금 예상이 됩니다. 2100 저항대가 있고요. 매수 대응을 한다면 2050 매물대부터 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2050 매물대 전일 저점 부근이고요. 2050이나 2040이나 이렇게 매물대에서 매수 대응을 하시고, 지금 뭐 2078 이런 자리는 조금 이제 애매해요. 이 자리는 조금 애매하니까 건들지 마시죠. 굳이 한다면 5일선 부근 2050, 2040, 2030 뭐 이런 매물대에서만 대응을 하시고, 고점 매도는 2100 정도부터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르는 이유는 모르겠어, 나도. <laughs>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뭐 그냥 뭐 메이저들이 올리고 싶어서 올린 거 아닌가. 저는 지금 보고 있지만 다만 이제 손바뀜이 좀 나와야 될 거라 좀 보거든요. 그게 바로 이제 저는 crude oil로 좀 갈아타지 않겠나 좀 보고 있습니다. 현재 오일 같은 경우에는 현재 회복세가 조금씩 나오고 있고요. 이게 현재는 일단은 뭐 좀 몇 달째 이제 횡보를 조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오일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찍고 현재 올라온 상황이고요. crude oil은 제가 봤을 때 아무리 못해도 50불은 회복해야 된다는 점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따진다면은 지금 42불이니까 여기 위치에서 한 800tick 정도는 더 올라가야 될 것 같고요. 투자 대비 수익은 거의 100% 가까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아래쪽에서 현재 61선이 121선을 골든 크로스를 했습니다. 61선 점점 올라오고 있고요. 내려간다 해도 이제는 40불을 지켜내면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금 뭐 슈팅 나봐야 한 39불? 그러니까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일은 여기에 지금 매물대가 포진이 되어 있거든요. 매물대가 포진이 되어 있고, 이게 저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상승세 이어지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는 지지받고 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 참고하시고, 아무래도 이게 지금 항공 쪽이 점점 수요가 많아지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항공주만 전반적으로 반등을 하게 되면은 얘들도 좀 올라가지 않겠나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오늘 종목 추천해 드린 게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델타 항공이에요. 델타 항공, 델타 에어라인스인데 이게 지금 차트 흐름이 나쁘지가 않거든요. 이제 3월 달에 전반적으로 약세를 나타냈다가 바닥을 다지고 현재 30불만 이제 돌파를 하면은 아무래도 올라갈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 호재는 나와야 되지 않겠나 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호재라고 한다면은 제가 이제 오늘 뉴스를 봤을 때 그 대한항공 실적이 좀 좋게 나왔습니다. 대한항공. 제가 오늘 미국 주식 말씀드리면서 대한항공 관련 얘기했었는데 깜짝 실적이 나왔어요. 그리고 화물이 전반적으로 효자 역할을 했다. 지금 이렇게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화물 쪽으로 얘들이 오히려 그러니까 여행객 수요가 줄어드니까 그렇지만 택배 이런 거 많이 계속 오히려 늘어나 버리고 있거든요. 그다음 화물 단가도 지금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얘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기존의 항공 자리, 그 여행객 자리들 다 없애버리고 그거를 이제 따로 보관하겠죠. 보관하고 그걸 항공 화물로 지금 변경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화물이 일단 효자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어떻게든 살아가지 않겠어요. 델타 에어라인이 나스닥에 미국 주식에 상장된 그것도 상위 종목 중에 하나인데 제가 봤을 때는 다시 회복할 거라 좀 보거든요. 어쨌든 지금 26불, 27불이지만 다시 60불을 회복하지 않겠나? 어쨌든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찌됐건 지금 화물주 쪽이 반응이 좋으면 알아서 crude oil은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제가 봤을 때 단기적으로는 45불, 그 다음은 50불까지 열려 있고요. 아무래도 키재기를 한다면 나스닥, 골드, 유로, 엔화 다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이제는 조금 많이 떨어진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이제 수요가 살아나기 시작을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반등세가 좀 나오지 않겠나 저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매수 위주로 계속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골드도 매수 위주로 접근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일단 5일선이 무너지기 전까지는 고점에서는 5일선 부근 2050, 2040 매물대 매수를 노리고, 이게 뭐 내일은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계속 매수 위주로 가시고 2100 이상은 단타적으로 매도 대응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crude oil도 슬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매수 진입을 한다면 42불 이하로 매집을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제일 좋은 자리는 40불인데 이거 저번 주에 제가 드렸었어요. 뭐 수익 내고 이건 가버렸는데 이젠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한번 파이팅 해보시고요. 우리 골든서퍼 회원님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8월에 첫 주를 이제 지났어요. 그래서 저희 회원님 중에서 벌써 지금 수익 1억 달성 하신 분도 계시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수익을 뭐 1억까지는 아니겠지만 어찌됐건 지금 꾸준하게 하시면은 괜찮게 수익을 내시리라 좀 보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재밌는 게 저번 달에 7월 한 달 동안 거의 1억 수익 내셨다가 이제 첫 주에 벌써 1억을 달성했습니다. 아무래도 추세 매매 위주로 계속 저랑 이제 하다 보니까 잘하신 것 같고요. 일단 계약수는 보통 한 3개에서 5개 계약 정도 일단 매매를 하셨고, 그 중에 계좌 2개 중에 1개 오늘 보내주셨고, 다른 계좌에서 또 플러스 알파 수익이 있어서 거의 1억 찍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결혼 기념일이라서 이제 놀러 가신다고 하셨는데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라고, 우리 회원님들도 지금 최근 수익 나신 분들 꽤 많이 계세요. 다만 이제 수익이 뭐 뒤에 0이 하나 더 붙었냐 2개 더 붙었냐 차이인 것 같고, 꾸준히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골든서퍼 멘토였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행복한 주말 보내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